안녕하세요. 저는 저의 티슬은 지금 이만큼 자랐습니다. 어, 이게 무늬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들어가고 밑에 또 한 무늬가 들어가거든요. 총, 총 여섯 번을 해야 돼요. 근데 어, 둘, 셋, 넷, 네 번째까지는 되게 재밌게 떴거든요. 근데 다섯 번째에서 되게 지, 지치고 있습니다. 저는 좀 이렇게 전체 배색이나 전체 무늬가 되게 힘든 것 같고요. 그 저는 슈빌이나 벌키는 되게 재밌게 떴던 이유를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요. 그거는 이렇게 요크에만 무늬가 있잖아요. 그리고 밑에 이제 무한 메리야스가 나오니까는 그 좀 이렇게 요크에만 뭐가 있고 그 밑으로는 이제 무한 메리야스를 뜰 수 있는 그런 그런 옷이 저는 좀 재밌게 뜨는 것 같아요. 좀 무한 메리야스가 포함된 옷이. 근데 요거는 전체적으로 지금 배색이 들어가서 티슬은 음, 지금 좀 지루해 하고 있어요. 제가 마리트 뜰 때도 엄청 지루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티슬은 지금 사 점 게이지 차이로 인해서 지금 사 점 오 밀리미터로 뜨고 또 어, 라지 사이즈로 뜨고 있는데요. 그래도 마리트보다는 빨리 자라기는 해요. 근데도 이게 지금 어, 배색을 세 번째, 네 번째까지는 재밌게 했는데요. 다섯 번째에서 정말 지금 진도가 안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다섯 번째 무늬에서 중간에 어, 너무 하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새로운 그 하기 싫을 땐 새로운 캐소 예, 요 장갑을 어, 캐스트온 해서 지금 이렇게 저는 요 형태로 떴어요. 이거는 필소프트 손가락 장갑인데요. 이거 생각보다 좀 너무 황토색이어서 제가 마음에 안 들었는데요. 이렇게 봤을 때랑 편물로 떴을 때랑 편물로 떠누니까 더 어두, 제가 원하는 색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좀 되게 신기했어요. 그래서 이거 필소프트 손가락 장갑을 어, 캐스트온 토요일날 캐스트온 하고 제가 그날 어, 신발을 사러 좀 많이 차를 타고 이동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차 안에서 좀 뜨다가 또 집에서도 뜨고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끝에 모양을 제가 이렇게 한 이유는요. 제가 음, 장갑이 있는데도 잘 안 끼는 이유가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요. 어, 뭐 스마트폰 이렇게 터치할 때 터치되는 장갑도 있어요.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제가 손발이 많이 찬데도 이게 그러니까 많이 차서 제가 장갑을 조금 사거든요. 근데 잘 쓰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 장갑을 사놓고 왜 안 쓰지? 손도 되게 많이 시려, 이게 추위를 많이 타거든요, 제가. 그리고 어, 손끝이 항상 시리는 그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약간 많이 시려 하거든요. 근데 근데 장갑이 있는데도 잘 안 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손가락 장갑을 떠도 안 낄 것 같은 거예요. 이런 장갑이 있는데도 제가 잘 사용을 안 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이게 양쪽을 끼고 있다가 어, 뭔가를 할 때 한쪽을 빼요. 어, 스마트폰 터치할 때도 물론 여기에 인식이 되는 것도 있지만, 있지만 그래도 뭔가를 할 때, 어, 자꾸 한쪽을 빼더라고요. 빼다 꼈다 하는 게 불편해서 어, 잘 사용을 안 하게 되는 것 같아. 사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그래? 그러면은 내가 실용적으로 이거 손 끝에를 이렇게 마감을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저는 이게 음, 사이즈가 두 가지예요. S 사이즈랑 미디움, 미디움 두 가지인데요. 저는 지금 S 사이즈를 떴어요. 제가 손이 좀 작거든요. 그리고 어, 이거 어, 저는 진저 바늘 삼 점 오 밀리미터 바늘로 어, 삼 점 오 밀리미터 바늘로 어, 떴습니다. 어, 얘 되게 괜찮았어요. 얘랑 얘랑 궁합이 좀 되게 잘 맞았어 가지고요. 그리고 얘는 얘 그리고 그 장갑 말고 제가 그 전에 어, 그러니까 이 년 전에는 제가 일을 했었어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쉬면서 또 애들도 이제 학교를 안 가고 이제 밥을 챙겨줘야 되니까는 제가 지금 그 뒤로 집에 계속 있는 거거든요. 쉬면서. 어, 처음에는 휴가를 한 달만 냈었어요. 코로나 처음에 막 시작됐을 때 휴가를 한 달만 냈었는데 또 한 달 지나서 또, 어, 어떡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 코로나가 되게 길어지겠다. 그리고 내가 이참에 좀 쉬자. 이렇게 해가지고 집에서 쉬면서 이렇게 있는데 이 년 전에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요. 사무실에서 손, 겨울이면 손등이 시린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워머를 어, 사서 여기를 끼고, 왜냐면 키보드 작업을 많이 하잖아요. 사무직인 경우는. 그래서 어, 이렇게 키보드를 많이 치, 쳐야 되니까 장갑보다는 어, 이렇게 손등을 덮을 수 있는, 그리고 또 제가 손이 많이 시려서 마우스 할 때 마우스 그 거기에 온열이 되는 마우스 이렇게 커버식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동그래 갖고 거기다 이제 손을 넣어서 이렇게 마우스를 했던 기억도 나요. 근데 그거를 몇 번 한두 번 쓰다가 걔를 던져버렸어요. 왜냐면 어, 마우스가 자유롭지가 않은 거예요. 저는 많은 면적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걔는 이렇게 한정이 돼 있어서 그 안에서만 사용을 해야 되는데 너무 답답한 거예요. 제가 원하는 위치로 안 가는 거예요. 마우스 그 마우스가. 그래서 그 커버를 이렇게 온열이 되는 그 커버를 사용 한두 번 쓰다가 사용을 안 하고 이런 워머를 사서 이렇게 꼈었던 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근데 시중에 파는 거는 어, 정말 제가 한 달을 썼나? 근데 너무 버, 버플이 심해가지고, 그리고 어, 좀 이거 손으로 직접 뜬 것보다는 덜 따뜻했어요. 제가 이거 껴보니까 정말 따뜻한 거예요. 그리고 얘 성분이 저는 바늘 이야기 실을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조금 있거든요. 성분이 나일론 섞인 실이 너무 많아요. 특히 그 드리프트 써보고서는 어, 너무 아크릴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제가 정말 이제 바늘 이야기에서 실을 살 때 엄청 고민을 하거든요. 근데 얘는 어, 얘 울이 육십삼 퍼센트고요. 그리고 어, 알파카가 이십칠 퍼센트예요. 그리고 폴리가 나일론이 십 퍼센트예요. 어, 비율이 되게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음, 좀 제가 쓰면서 이게 알파카 들어갔다는 느낌이 드는 게 제가 어디서 들었냐면요. 이렇게 소, 이거 기모감, 이거 보이시죠? 이, 이런 게, 요런 느낌 나는 게 이제 알파카인 것 같아요. 어, 제가 이거는, 이거 울실을, 울, 이거는 구십 퍼센트거든요. 니트 컨테이너 실이에요. 어, 울 구십에 나일론 이십인데요. 요거는 기모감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요런 그 저런 실만 쓰다가 이거 어, 알파카 들어간 실을 써보니까요. 어, 되게 부드럽고요. 얘가 실 빠짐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 예전에 양말 뜰 때 샀었는데 양말 뜰 때는 이런 기모감, 그때는 제가 회색을 샀어요. 그레이, 그레이 색상. 근데 그때는 제가 기모감을 잘 못 느꼈어요. 그땐 실에 대해서 잘 몰랐을 때이기도 하고. 근데 이거는 뜨면서 느끼는 건데 이렇게 어, 기모감이 살짝 있으니까 약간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음, 이게 털 빠짐이 없어요. 없고 어, 부드럽고 약간 에어울 느낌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어, 근데 얘가 좀 이렇게 탄성이 있어서 처음에 이거 뜰 때 너무 힘들까봐 걱정을 했는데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얘가 뜰 때는 그냥 이렇게 떠나도 얘가 어, 그만큼 신축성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탄성이 있다는 얘기는. 어, 그러니까 장갑으로 정말 좋은 실인 거예요, 요게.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어, 이제 요 모양으로 뜨면은 안 쓸 것 같아서 백 퍼센트 제가 안 써요. 있는데도 지금 안 쓰는 장갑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사무실에서 일할 때 제가 그때 마우스로 이렇게 커버로 해서 했던 이유가 손등이 시려서였는데 그때 이런 워머를 샀었는데 그 워머를 어, 한 달 정도 사용을 해보니 너무 기모가 심하고, 아니 아니 기모가 심한 게 아니고 버플이 버플이 너무 심하고 그리고 음, 별로 많이 따뜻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어, 이게 손을 뜬 거니까 아무래도 더 촘촘해요. 그래서 어, 그 더 따뜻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워머가 생각이 나서 얘 한쪽은 이렇게 떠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이제 사무, 사무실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키보드 작업 많이 하시잖아요. 그리고 마우스도 막 써야 되고. 그래서 이게 손등이 시려움을 방지를 해줘요. 그리고 손이 손끝이 시려우면 이렇게 넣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손끝이 시려우면은 이렇게 넣기도 하고 이렇게 빼서 쓰기도 하고 이게 넣었다 뺐다가 되게 음, 활용 활용도가 높아요. 어, 그리고 뺄 때도 되게 장갑 뺄 때 되게 편해요.
음, 이렇게 해봤고요. 요거는 어, 손 끝에만 이렇게 짧게 했거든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사무실에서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리고 저희가 이제 어, 손, 손을 이제 스마트폰 할 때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리고 또 음, 이게 이제 뭔가 물건 잡을 때 장갑을 벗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벗을 필요가 없어요. 물건 잡을 때도 어, 이렇게 편하게 잡잖아요. 장갑을 꼈을 경우에는 제가 생각해 보니까 뭔가 할 때, 뭔가 물건 찾을 때, 가방에서 물건을 찾을 때 이렇게 장갑을 자꾸 뺐어야 됐어요. 근데 어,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스마트폰을 제가 잘 떨어뜨리거든요. 근데 이게, 이게 스마트폰을 이렇게 딱 만약에 이렇게 잡았을 때 이렇게 손끝으로 잡으니까 어, 떨어뜨릴 염려도 어, 비율이 확실히 줄어들고요. 그래서 어, 끝에 이렇게 하니까는 너무 편해요. 근데 이거 정말 따뜻해요. 지금 장갑 꼈는데도 손 안이 후끈후끈해요. 어, 그래서 지금 얘, 이게 실이 요만큼이나 남았어요. 얘 좀 많이 쓴 게 얘예요. 얘가, 얘가 요만큼 쓰고 이만큼 남았고요. 얘는 이거, 이게 더 조금 들어가요, 실이. 그리고 정말 금방 떠요. 어, 얘가 좀 더, 음, 시간이 두 배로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걸 한, 지금 한 짝씩뿐이 안 떴거든요. 근데 어, 내가 어떤 거를 잘 쓸까 이런 생각을 할, 지금 하면서 한, 하나를 완성을 하려고 해요. 근데 하나 떠도 또 더 많이 뜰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실이 이게 오십 그램인데요. 어, 저는 여기를 짧게 해서 지금 실이 많이 남은 것 같거든요. 근데 어, 실이 지금 남았기 때문에 남았고 또 한 짝을 완성을 해야 돼서 얘를 뜨고도 또 남, 남을 것 같아서 어, 또 어, 이거를 한 벌로 뜰까 지금? 음, 고민입니다. 어, 저희 아이들한테 물어봤어요. 요즘 아이들은 어떤 거를 더 좋아하나 그게 궁금해서 물어보니까요. 저희 큰애도, 큰애 요게 더 낫다 하고 작은 애도 요게 더 낫다 하고, 그러니까 둘 중에서 선택을 하라고 했어요. 근데 둘 중에서 봤을 때 큰애랑 작은 애는 이게 더 낫다. 근데 저는 사실, 사실 요게 더 마음에 들어요. 제가 이제 어, 이거는 좀 약간 답답한 느낌이 약간 들어서요. 여기가 약간 답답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요게 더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저, 음, 근데 요즘 어, 아이들 취향은 약간 이쪽인가 봐요. 근데 장갑을 잘 안 끼잖아요. 요즘 아이들은. 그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겨울에 이제 엄마가 끼라 하면 이제 끼지만 그렇지 않은 이상은 잘 안 끼고, 어, 장갑을 끼라 하면 되게 귀찮아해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들어가면 어, 뭔가 그 내복 입는 것도 싫어하고, 그죠? 어, 저희 막내 같은 경우에는 내복 입는 거를 되게 싫어해서 어린이집 다닐 때도 내복을 입은 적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억지로 너무 추운 날 한파 주의보 이럴 때 한번 입혀서 어린이집을 갔는데요. 문 앞에서까지 애가 어, 너무 괴로운 표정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선생님한테 이제 들어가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얘 내복 어, 때문에 이렇게 기분이 지금 안 좋으니까 어, 벗는다고 하면 벗겨주세요. 그랬었거든요. 근데 어, 그 정도로 내복을 안 입어요. 그, 어, 그래가지고 음, 그런데 이제 장갑을 제가 이거를 완성을 해도 애들은 끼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을 할 수 있는 건 요거예요. 요게 좀 손가락이 자유롭고 되게 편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뜨고 또 뜰 수 있으면은 한, 한 켤레가 더 나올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램이 아니네요. 이십오 그램. 이십오 그램이에요. 근데 이게 양말 뜰 때는 이게 세 개가 필요했었거든요. 세 개가 왔었어요. 세 개 세트로. 근데 어, 장갑은 정말 실이 얼마 안 들어가네요. 제가 위에를 짧게 떴기도 했고, 어, 음, 저는 손가락이 나와줘야지 잘 사용을 하는 스타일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뜨면서 어, 내가 진짜로 쓸 수 있어야 되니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뜨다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 끝에는 제가 그 음, 양말 뜰 때 사용했던 짐머만식 코마금으로 마감을 해 주었어요. 근데 신축성이 어, 괜찮아요. 그래가지고 음, 실 안 풀리게 이제 속에서 마무리를 잘 했어요. 얘는 어, 요만큼 손 이렇게 고무단 떴던 만큼 여기도 떠줬거든요. 고무단을. 왜냐면 얘가 어, 여기서 조금 음, 그냥 마감을 하면 어, 얘가 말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고무단을 해줬거든요. 엄지는 엄지는 음, 이렇게 고무단을 하지 않았어요. 음, 요거 되게 잘 낄 것 같아서 음, 어, 너무 이거 만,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얘는 제가 서랍을 열었는데 제가 이거 작년에 다이소 갔다가 샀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색깔이 너무 알록달록해서 어, 과연 내가 사용을 할까? 근데 너무 저렴해서 천 원이에요, 다이소에서. 그리고 크기가 되게 여러 가지인데요. 얘가 한 그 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십오 밀리미터? 얘는 조금 커요. 그래서 이게 어 제가 요번에 요 사이즈를 그 어, 로로우니코님의 어도오릭 가디건 그거 뜰 때 요거 바늘이야기가 바늘이야기에 가서 요 사이즈를 사갖고 왔던 거거든요. 근데 그거 어, 저는 약간 요 색깔 정도를 샀어요. 근데 이거 이렇게 가디건에 어, 이렇게 이렇게 색깔 그냥 비슷한 색깔 이렇게 섞어서 한 벌 정도는 사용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어, 그 제가 뿌띠니뜨님의 어, 샴페인 가디건 거기에 요거 달면은 사이, 사이즈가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색깔이 지금 뜯어봐야지 아는데 이게 어, 세 개, 그게 네 개는 있어야 되거든요. 네 개가 안 되면 이걸 또 하나 더 사면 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얘를 한 두세 개 사면 그래도 이게 조합이 맞을 것 같아요. 색깔이 지금 너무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 가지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색깔 있는 나무 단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다이소에서 이렇게 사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다이소마다 상품이 어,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고 그래서 어, 이게 다 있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어디지? 어, 저희 동네에는 다이소가 없어서 조금 어디 갔을 때 사오고 이래가지고 어디에서 샀었나도 지금 약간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다이소가, 다이소, 지나가다 다이소 있으면 아마 들어가서 단추를 조금, 음, 여러 가지 사서 사놔야 될 것 같아요. 사놓으면 또 쓰니깐요. 단추가 막상 갑자기 필요할 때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단추는 미리 사다 놔도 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이 티슬을 뜨다가 약간의 뜨태기가 올 것 같아서 얘를 캐스트온을 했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어, 얘 너무 금방 떠서 재밌었어요.
이렇게 저희의 겨울 월, 월동 준비를 음, 했고요. 어, 그리고 이거 티슬 저는 여기 이렇게 스틱을 한쪽만 했거든요. 근데 너무 정신없죠. 그리고 여기는 코를 주워서 어, 그냥 할 건데요. 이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저는 어, 제 사이즈 오 사이즈에 맞게 뜨려고 했는데요. 어, 게이지가 안 맞아서 어, 체리님도 라지를 뜨신다 해서 저도 라지를 떴어요. 그런데 음, 사이즈가 되게 크게 나왔어요. 제가 되게 헐렁손인 것 같아요. 아니면 사각바늘을 써서 그런가? 이게 사각바늘을 여기까지는 그냥 진저 바늘을 쓰다가요. 여기서부터 사각바늘로 바꿨거든요. 근데 사각바늘이 좀 더 헐렁하게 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사이즈가 저한테는 너무 너무 커요. 그래서 어, 일단 크면은 거의 저희 엄마한테 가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저번부터 이게 처음에 이거 보셨을 때, 아, 얘 너무 정신이 없다 이러셨는데, 갑자기, 어, 얘 이쁘다고, 이 정도 뜨니까 이쁘다고, 아, 나 이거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시면서, 어, 그래서 이제 이게 저한테 안 맞으면, 음, 거의 엄마가 입으실 확률이 커요. 근데 엄마는 이제 뜨게 되면은 이제 소매는 이 색으로 해달라고 하셨어요. 이 색으로 무늬 없이. 전체 무늬 들어가는 거가 어, 소매 이거 무늬 뜰 생각을 했을 때 저 좀 마리트 뜨는 기분이었어 가지고 아, 여기 또 무늬를 어떻게 뜨나. 소매 무늬가 더, 더 힘들더라고요. 몸판 무늬보다 소매는 통이 작아지잖아요. 그러면은 배색 들어갈 때 좀 더 힘들더라고요. 근데 어, 소매는 저는 무늬를 빼고 어, 하려고 계획 중이에요. 어, 무늬를 빼고 가고요. 그리고 어, 색상은 음, 전 요 색상으로 하려고 했어요. 왜냐면 얘가 어, 얘가 메인 색상이라 음, 그래서 이걸로 하려고 했는데 아, 저희 엄마가 이걸로 해달라고 하셔서 이걸로 하긴 할 건데 어울릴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 제 맘대로 이걸로 할, 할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엄마가 또 마음에 안 든다고 안 입으시면 안 되니까. 그래서 어, 그리고 이거 사각, 사각바늘로 했더니 코가 되게 가지런하게 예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음, 이거 장력 조절이 좀 더, 음, 사각바늘 좀 더 쉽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제가 그렇게 오래 쓰지 않았는데 이게 바늘이 어디지? 잠깐, 이게 보이시나요? 얘가 여기가 이렇게 변한 거예요. 색깔이 변했어요. 왜 변했는지 모르겠어요. 어제 보니까 이 부분에가 이렇게 색깔이, 음, 보이시죠? 이렇게 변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색깔이 제가 치아오구는 아무리 써도 이런 적이 없었어요. 근데 얘는 이렇게 변해가지고, 그리고 여기가 많이 긁혔어요. 이게 서로 얘가 부딪히다 보니까요. 얘가 이렇게 기스가 많이 났습니다. 좀 치아오구에 비해서 얘가 약한 것 같아요. 이건 제가 요번, 저번에 울웨어하우스에서 산 그 노바 큐빅 바늘입니다. 어, 니트프로에서 나오는 거고요. 근데 요렇게 이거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얘는 다이소에서 샀던 마개거든요. 근데 얘가 나무 바늘에 꼈을 때는 자꾸 빠졌었는데요. 이 쇠 바늘에 껴놓으니까 정말 안 빠지고 좋아요. 음, 얘랑 얘랑 또 궁합이 잘 맞, 맞았어요. 저 요건 티슬은 아직도 멀었습니다. 밑에 조금 더 무늬 하나 떠야 되고요. 또 얘 실정리도 할 게 너무 많습니다. 이 티슬의 장점은 어, 배색에서 어, 요 부분에서 마리트는 요 부분에서 안뜨기 배색을 해야 되잖아요. 얘는 안뜨기 배색이 없어 없는다 없다는 게 장점, 장점이에요. 그리고 어, 겉뜨기 배색만 하면 됩니다. 네. 저 그리고 딴 거는 지금 뜨고 있는 게 어, 누가바님의 하바스, 그것도 빨리 떠야 되는데요. 그 무늬가 저는 좀 많이 헷갈리고 해서 조금 손이 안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어, 할 때는 집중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어, 요거, 요거가 뜨다, 오늘 좀 뜨다가 지루하면 하바스를 좀 집중해서 뜰 예정입니다. 음, 그리고 또 다음에 어, 새로운 거 어떤 거 캐스트온 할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다음에 새로운 거 캐스트온에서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